사도행전 21장 17절에서 36절입니다. 키워드는 바울의 위기, 자유자가 당한 고난, 사랑의 능력입니다. 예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를 기꺼이 영접하거늘 그 이튿날 바울이 우리와 함께 야고보에게로 들어가니 장로들도 다 있더라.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더러 이르되 형제여 그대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수만 명이 있으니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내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그러면 어찌할꼬? 그들이 필연 그대가 온 것을 들으리니 우리가 말하는 이대로 하라. 선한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그들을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고 그들을 위하여 비용을 내어 머리를 깎게 하라. 그러면 모든 사람이 그대에 대하여 들은 것이 사실이 아니고 그대도 율법을 지켜 행하는 줄로 알 것이라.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하였느니라 하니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의 결례 기간이 만기된 것을 신고하니라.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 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로라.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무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자고 외치며 따라가미러라. 아멘.
사도 바울 일행이 드디어 예루살렘에 도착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던 형제들은 그들을 기쁘게 영접했습니다. 다음 날 바울과 형제들은 야고보를 만났고 그때 장로들이 다 동석하고 있었습니다. 여기 나온 야고보는 사도 야고보가 아니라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입니다. 야고보는 처음엔 예수님을 믿지 않았지만 나중에 회심하게 되고 예루살렘 교회에서 장로들의 지도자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야고보와 장로들을 만난 것은 사적인 만남이 아니라 공적으로 장로회를 만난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문안하고 선교 사역에 대해 보고했습니다. 장로들은 그의 보고를 듣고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선교에 대한 보고는 너무 기쁘고 감사했는데 장로들은 사도 바울을 걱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예루살렘에도 유대인 중에 믿는 자들이 수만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다 율법에 열성을 가진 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사도 바울에 대해 왜곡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에게 가르치기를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고 한다는 소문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이야기하기는 했지만 유대인들의 할례를 금지하거나 유대의 관습을 지키지 말라는 식으로 가르치진 않았었습니다. 그의 반대자들이 각색한 소문이었을 것입니다. 장로들 입장에서는 그것이 사실이 아니더라도 편견을 가진 유대인들이 바울을 미워하고 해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예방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장로들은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서원한 사람이 넷이 있는데 그들을 데리고 함께 서원에 대한 결례를 행하고 그에 대한 비용을 사도 바울이 내게 한 것입니다. 율법을 지키지 않거나 금하는 사람이 아님을 확인시키고 유대인들이 가진 오해를 풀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한 것입니다. 장로들은 이전에 예루살렘 공회에서 결의했던 것을 생각하여 처신하라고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전에 예루살렘 공회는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 몇 가지 지침을 내렸습니다. 할례를 행할 필요는 없지만 유익한 율법들을 지키고 유대인들에게 거리끼지 않도록 한 것입니다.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하게 한 것입니다. 그처럼 바울이 서원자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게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장로들의 제안을 따라 그들과 함께 서원의 결례를 행했습니다. 서원의 결례를 위한 일주일이 거의 차갑니다. 그런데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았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잡습니다. 그들은 사도 바울을 가리켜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자라고 했습니다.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29절에 밝히고 있는 것처럼 오해였습니다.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는 것을 보았었는데 이제 그가 성전에 있으니 그 이방인을 성전에 데리고 들어갔다고까지 생각한 것입니다. 헬라인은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고 들어가면 즉시 처형될 수 있다는 경고 표지판이 있었습니다. 발견된 경계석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어떤 외국인도 성전과 경내를 둘러싼 장벽 안으로 들어올 수 없음. 침입하다가 붙잡힌 사람은 누구든지 결과적으로 맞게 되는 죽음에 스스로 책임이 있음. 그런데 바울이 그것을 어겼다는 이야기를 듣게 된 것이고 무리는 소동하며 그를 붙잡아 끌고 나갑니다. 사실은 아니었지만 성난 군중에게 그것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사태가 아주 급박하게 진행되었습니다. 그런데 소동이 일어났다는 소식이 천부장에게 들렸습니다. 그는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갔습니다. 무리가 이미 바울을 치고 있었는데 군인들을 보고서야 치기를 그쳤습니다. 천부장이 백부장들과 군인들을 소집해서 갔으니 최소 200명 이상의 군인들이 움직였을 것입니다. 그렇게 많은 군인들이 움직였기 때문에 흥분했던 군중도 멈출 수 있었던 것입니다. 천부장은 일단 바울을 잡아서 두 쇠사슬로 결박하게 하고 자초지종을 묻습니다. 무리는 저마다 다른 말로 그를 고발했습니다. 도무지 진상을 알 수 없었습니다. 일단 천부장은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고 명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미 층계를 오를 수 없을 만큼 많이 맞았고 그래서 군사들에게 들려가게 됩니다. 그 뒤로 무리가 그를 없이 하자며 외치고 따라갔습니다. 그렇게 긴박한 순간을 모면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참 자유를 얻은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 율법은 이전과 같이 구속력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사랑으로 행하는 것이 율법의 완성임을 깨달은 그에겐 율법의 형식을 얼마든지 취할 수도 그렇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가 무질서하게 변한 것이 아니라 율법의 참 의미를 깨닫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는 그래서 장로의 제안을 어렵지 않게 받아들였고 유대인들의 호의를 얻고자 했습니다. 가능하다면 모든 사람과 화목하라고 했던 말처럼 그는 은혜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얼마든지 다른 옷을 입을 수 있었습니다. 복음에 있어서는 타협이 없지만 상대방을 위한 사랑으로 자기 자유는 얼마든지 제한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자유는 육체의 기회를 위해 쓰이지 않았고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을 피할 수도 있었지만 그는 복음을 위해 가는 그 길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주를 향한 사랑으로 그리고 사람들을 향한 사랑으로 자신의 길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자유가 있으나 그것을 자신을 위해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그에게 고난이 찾아왔고 거의 죽을 뻔했습니다. 성령께서 예고하셨던 것처럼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환난을 당했습니다. 주님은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그에게 피할 길을 내주셨습니다. 천부장이 바로 그때 군대와 함께 오지 않았다면 그는 죽었을 것입니다. 아주 긴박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는 이미 구타를 당하고 있었습니다. 조금만 더 시간이 지체되었어도 그는 생명을 잃었을 것입니다. 그런 그를 주께서 천부장을 통해 구해내신 것입니다. 주님은 그날 고난을 피하게 하심으로 사도 바울이 그날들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수많은 순교자들과 교회들은 사도 바울과 같이 주님의 은혜로 교회의 역사를 오늘까지 써내려갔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나타난 그리스도의 능력은 사랑을 위해 자기 자유를 사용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자유를 얻으면 그것을 가지고 자신을 위해 쓰기에 바쁩니다. 요즘 경제적 자유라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이상입니다. 경제적인 자유를 얻으면 사람들은 무엇을 하기를 원할까요? 얼마나 그 시간과 그것들을 사랑을 위해 섬기려고 할까요? 희생을 하려는 마음이 있을까요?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갈 때가 다르다고 하는데 과연 경제적 자유를 얻었을 때 얼마나 그것을 사랑을 위해 쓰고 또 희생할 수 있을까요? 자신에게 주어진 자유를 사용하는 것을 볼 때 우리에게 주신 사랑의 능력이 어떠한 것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로운 시간들, 혹은 남는 힘들, 가진 재화들, 그런 것들을 무엇을 위해 씁니까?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어떻게 사용하십니까? 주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심으로 우리도 사랑으로 행하게 하시며 또한 그 기쁨을 알게 하시길 소원합니다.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시고 그 자유를 사랑을 위해 사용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마음과 같이 우리 마음을 사랑으로 채우시고 주와 같이 사랑을 위해 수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를 닮아가게 하시고 주를 따라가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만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 하신 말씀처럼 더 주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더 기뻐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